여러분의 소중한 땅이 방치된 채 무수익 상태로 남아있다면 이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때입니다. 경제적 가치를 극대화하면서도 자연을 보전하고 미래지향적인 장례 문화를 선도할 수 있는 수목장 사업을 고려해보세요. 별다른 용도가 없던 유휴 임야가 자연과 사람을 잇는 친환경 장례 공간으로 재탄생한다면 어떨까요? 더 이상 활용 불가능한 땅이 아닌 신개념 장례 서비스의 장으로 만들어보는 것입니다. 왜 수목장 사업인가? 수목장은 기존의 묘지나 납골당 방식과 달리 나무와 숲을 기반으로 한 친환경 장례 문화입니다. 점점 커져가는 친환경 장례 수요와 더불어 수목장 사업은 자연보전과 장기적인 수익 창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매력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또한 기존 장묘시설의 경직성과 공간 한계를 뛰어넘어 탄소 저감과 생태 복원을 통한 사회적 가치 창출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휴림. 믿을 수 있는 수목장 전문기업. 수목장 전문기업 휴림은 수년간의 풍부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수많은 수목장 사업의 사전검토, 인허가, 조성공사까지 전 과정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온 믿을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 임야의 특성과 지자체 허가 절차, 고객의 니즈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맞춤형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복잡한 행정 절차나 디자인, 공사 과정에서 오는 부담을 최소화하고 미래 가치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제시하는 것이 휴림의 강점입니다. 수목장 사업의 장점. 1. 친환경 장례 문화. 생태계 보전과 함께 장례를 치러 지속가능한 사회에 기여합니다. 2. 장기적 수익 창출. 기존 무수익 임야를 꾸준한 수입원이 될 수 있는 사업장으로 탈바꿈합니다. 3. 행정 절차 간소화 지원. 휴림의 전문가 컨설팅으로 복잡한 허가 절차를 원스톱으로 해결합니다. 4. 경쟁력 있는 비즈니스 모델. 차별화된 장례 서비스로 시장 경쟁력 확보가 용이합니다. 휴림과 함께라면 가능성이 무한합니다. 휴림은 단순한 공사나 설계 제공 기업이 아닌 장기적 파트너로서 성공적인 수목장 사업 정착을 돕습니다. 임야의 잠재력을 발굴하고 지속 가능하며 안정적인 수익 모델로 만들어가는 과정에 휴림이 함께하겠습니다. 방치된 유휴 임야를 새로운 수익과 자연 가치의 창출 공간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수목장 사업에 주목해보세요. 휴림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땅은 단지 쓸모없는 공간이 아닌 미래 가치의 보고가 될 것입니다.